함께 말씀 봅니다. 말씀은 오늘은 사도행전 16장 16절 말씀입니다. 16장 16절하고 부터 시작해서 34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34절. 자, 금요일 시간에는 위기를 돌파하는 기도 시리즈로 지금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다섯 번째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는 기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할 때 제가 먼저 16절 받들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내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함께 봅니다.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이 은혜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좌우에 있는 성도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복하며 격려하겠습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주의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에게 오늘 이 밤에 하나님께서 기도의 영을 부어주셔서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문제가 돌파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위기를 돌파하는 기도라는 주제로 이 금요 기도의 시간마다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는 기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 놀라운 기도의 능력을 경험한 두 사람의 얘기를 함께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해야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의 능력을 정말 제대로 진하게 경험하는 순간은 보통 인생의 가장 밑바닥, 희망이라고는 도저히 찾아볼 수 없는 그 절망의 순간에 그때 우리가 가장 기도의 능력을 좀 제대로 체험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 기도의 능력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데, 오늘 우리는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는 기도의 능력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에서 세 가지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기도는 절망적인 상황을 축복의 기회로 바꿔줍니다. 할렐루야. 무엇을 무엇으로 바꿔준다고요? 절망적인 상황을 축복의 기회로 바꿔준다. 기도가. 자, 오늘 말씀은요, 바울과 실라가 선교를 위해서 이제 빌립보라는 도시로 이제 갑니다. 원래 바울과 실라는요, 아시아로 가려고 했죠. 그런데 성령께서 막으십니다. 그래서 길을 바꿔서 이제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는데 또 성령께서 막으세요. 그리고 나서 성령께서 환상을 통해서 가라고 이렇게 보여주시는데 그 가라고 하신 곳이 어디냐? 어딜까요? 예, 마게도냐라는 곳입니다. 밤의 환상으로 바울에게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나타나서 청합니다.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소서. 이렇게 바울과 실라의 환상을 통해, 바울의 환상을 통해서 마게도냐로 건너갈 것을 성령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모든 계획을 다 접고 마게도냐 땅으로, 원래는 그곳으로 가려고 하지 않았는데 그 땅으로 가서 빌립보 성으로 들어갑니다. 자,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갔는데 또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생겼어요. 이럴 때 참 이제 이해하기가 어려운 건데 납득이 좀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이럴 때 내가 임의대로 내 맘대로 간 것도 아니고 말씀을 어겨서 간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께서 인도하셔서 갔는데, 근데 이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그들은 빌립보에 있는 길가에 한 여종이 이제 있는데 그 여종을 고쳐줬습니다. 근데 그 여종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자기 주인을 위해서 점을 쳐주고 또 그 대가로 돈을 받아서 주인의 이 주머니를 두둑하게 해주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지금으로 얘기하면 뭐 무당 같은 사람이었죠. 근데 바울과 실라가 그 여종을 보고 그 여종의 영혼을 묶고 있던 귀신을 쫓아냅니다. 예, 그러니까 그 여종에게서 능력이 사라져 버렸어요. 그렇죠? 그러자 주인이 어떻게 합니까? 주인이 야, 이 여종을 묶고 있던 귀신이 떠나갔구나, 할렐루야, 뭐 이렇게 좋아했겠습니까? 아니요, 노발도 대발 난리가 났습니다. 그 여종은요, 점을 쳐서 자신에게 돈을 벌어다 주던, 주인에게 돈을 벌어다 주던 그 여종이었는데 바울과 실라가 그녀에게 있던 악한 귀신을 쫓아내서 더 이상 돈을 벌어다 주지를 못하니까 이 주인이 눈이 뒤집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여종의 주인이 자신의 경제적 이익을 침해한 바울과 실라를 고발합니다.
로마의 관리는 또 이 말을 듣고 이 말도 안 되는 고발을 듣고 소란스러워지는 것이 이제 귀찮으니까 바울과 실라를 그냥 강제로 끌고 와서 막 매질을 해요. 그러니까 전후 사정을 듣지를 않은 거예요. 그냥 바로 그냥 데리고 와서 야, 너네 왜 이렇게 이 동네 시끄럽게 만들어? 너네 때문에 시끄러워졌잖아. 내가 피곤해졌잖아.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당장 옷을 벗기고 매로 쳐라 그러면서 막 이렇게 매질을 합니다. 그러니까 맨살에 묵직한 몽둥이를 막 내리쳤어요. 살이 찢어졌을 거예요. 온몸 곳곳이 피투성이가 됐습니다. 정말 죽기 직전까지 이제 매질을 당합니다. 그리고 바울과 실라를 감옥에 집어넣었죠. 자, 오늘 본문에 보면 깊은 옥에 가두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모든 내용, 마게도냐, 원래는 가려고 했던 것도 아닌데 이 마게도냐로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가라고 해서 갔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갔는데 그 빌립보에 복음을 전하는데 나쁜 일 한 것도 아니고 선한 일을 갔는데 갑자기 거기서요 어떻게 합니까? 잡혀가지고 매질을 당하고 깊은 옥에 가두어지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 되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너무나도 억울한 거 아닙니까? 네, 바울과 실라는요 한 영혼이 악한 귀신으로부터 치유되어지는 그런 선한 일을 했는데 그 선한 일을 한 것 때문에 죽을 정도로 매를 맞고 지하 깊은 감옥 속에 갇히게 된 거예요. 여러분, 지금 바울과 실라가 잘못한 게 있습니까? 있어요? 없어요. 그들은요 조금도 나쁜 짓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갔어요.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갔습니다. 거기서 한 영혼을 고쳐줬어요. 오히려 이 일은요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지 매질을 당하고 감옥에 갈 일이 전혀 아닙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선한 일을 하고도요 오늘 심한 매질을 받고 어두운 지하 감옥에 갇혔어요. 이때 이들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아마 그 밤은요 정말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밤이었을 거예요. 어쩌면 두려움과 함께 자신들의 사역에 대한 깊은 회의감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뭘 하려고 내가 이 꼴을 당하려고 내가 그 짓을 했나 이런 생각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도 당연히 들었겠죠. 왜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해서 갔고 선하고 의로운 일을 했는데 칭찬은커녕 어려움이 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하다 보면요 이렇게까지 큰 일은 아니어도 이와 비슷한 마음이 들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충성했는데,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고자 노력했는데, 내가 힘써 주의 말씀을 따랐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을 주시나, 이런 생각 드는 순간이 우리에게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날 때가 있어요. 그때는요 정말 기도하기도 싫고 찬송하기도 더더욱이나 싫고, 아예 하나님하고 내가 진짜 아무 관계도 아닌 것처럼 그냥 이렇게 어디 이렇게 방에 처박혀 가지고 그냥 가만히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오늘 본문 25절에서 바울과 실라가 이 원망스럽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무엇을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이 절망의 상황을 돌파했는지를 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봐야 합니다. 함께 25절, 26절 말씀 읽겠습니다. 25절, 26절 읽습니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자, 방금 읽은 25절을 보면 모진 매질을 당하고 만신창이가 되어서 어두운 지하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가 뭘 하고 있습니까? 뭘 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는 이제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아주 흔하고 단순한 일인 것처럼 보여요. 아니, 당연히 기도하지 뭐 그런 상황 되면. 그러나 입장을 좀 바꿔서 좀 생각을 해보면 이게 그렇게 단순한 상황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상황은요, 도저히 기도가 나오지 않는 상황입니다. 어쩌면요, 마음으로는 기도해도 입으로는 기도하고 찬양하기엔 너무 버거운 순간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그런 적이 있지 않습니까? 마음이 너무 힘든 거예요. 삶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요. 인생의 문제가 너무나도 정말 높아서 도저히 돌파할 수 있으리라고는 엄두가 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예, 낭망만 내는 거예요. 그 낭망만 되고 절망만 하고 있는데 그때 기도해야 된다? 알죠. 왜 모르겠습니까? 그래, 이럴 때는 기도해야지, 어려울 때 기도해야지. 알아요. 옆에서도 이야기하고 나 스스로도 압니다. 또 성령께서 말씀해 주세요. 안에서 기도하라고 압니다. 알아요. 그런데 기도가 잘 나오지 않는 거예요. 낭망치 말고 찬송해야 된다는 것도 아는데 이 기분에 무슨 찬송이야. 찬송은 앞에서 찬양팀이 열심히 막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찬송할 때마다 아이고 좋겠다. 예, 그냥 답답하죠. 답답해. 나도 그렇게 찬송하고 기도하고 싶은데 나오지가 않는 걸 어떻게. 너무 답답하고 막막해서 기도도 찬송도 나오지 않는 순간이 그런 때 아닙니까? 지금 바울과 실라의 상황이 그런 상황입니다. 그냥 우리가 단순히 아, 이분은 사도니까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생각하지만 입장을 바꿔서 생각하면 하나님 뜻대로 이 빌립보에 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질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는 이 상황 가운데서 과연 기도와 찬양이 우리라면 나왔겠습니까? 안 나와요. 안 나와. 그냥 넋놓고 망연자실해 있거나 주저앉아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그 상황에서 바울과 실라는요, 주저앉아 있지 않았어요. 할렐루야. 기도도 찬송도 나오지 않지만 그 상황에서 젖먹던 힘까지 다 끌어내어서 뭘 했습니까? 기도하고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요, 모든 기적의 순간은 그 가장 절망적인 때에 가장 놀라운 기적의 순간으로 그 절망적인 때가 바뀌는 그 시작은 바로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어려움이 몰려올 때, 그 절망적인 순간에 닥쳤을 때 우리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때 기도하고 찬양하면 반드시 우리 인생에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요, 제가 이렇게 목회하면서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려울 때 기도는 한다고 하는데 기도를 잘 못해요.
기도가 안 나오는 거 알죠. 찬양이 안 나오는 거 압니다. 다른 사람 열심히 기도해도 나는 도저히 기도가 안 나오는 걸 어떻게 해요, 목사님? 이런 고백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과 실라는요, 도저히 기도할 수 없는 상황, 찬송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때 젖먹던 힘까지 다 끌어내어서 그 상황에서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고 찬송하자 그 절망적인 상황은 축복의 기회로 바뀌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 사실을 반드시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절망 가운데서도 여러분 힘을 내어서 기도하시고 찬송함으로 그 절망을 축복으로 바꾸는 사람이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도는요, 닫힌 것을 열고 묶인 것을 푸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닫힌 것을 열고 묶인 것을 푸는 능력이 있다. 할렐루야. 자, 지금 바울과 실라의 기도와 찬양 소리가 감옥 안에서 이제 울려 퍼지기 시작합니다. 막 돌비 서라운드처럼 막 퍼져 나갔을 거예요. 우리 가을에 이제 청년들이 선교 갈 이 투르키에가 있는데, 이 투르키에 가면 갑바도기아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근데 이 갑바도기아가 이제 초대교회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이 로마의 핍박을 피해서 도망와서 이 저기가 석회질로 된 그 암석이라서 이렇게 파면 파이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저기다 이제 굴을 파고 거기서 숨어서 살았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근데 이 굴이 로마 시대 감옥하고 비슷한데 저 갑바도기아 지하 도시에서 기도하고 찬양하면 정말 엄청 아름답고 자연적인 이 에코와 리버브가 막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노래방에서 찬양하는 것처럼 막 소리가 순간 막 증폭이 되고 이 굴 곳곳에 저기가 막 개미굴처럼 막 연결되어 있는데 곳곳으로 막 소리가 증폭돼서 이렇게 막 퍼져 나갑니다. 저기서 찬양하는 소리, 저기서 기도하는 소리가요 다 들려요. 아무리 멀리 있어도. 마찬가지로요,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의 기도 소리와 찬송 소리가 그랬을 거예요. 지하 감옥에 있으니까 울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더 멀리 더 아름답게 그 기도와 찬양이 수많은 흉악범들과 죄수들이 갇혀있는 감옥 곳곳으로 울려 퍼졌습니다. 여러분, 감옥이 어떤 곳입니까? 감옥에서 죄수들이 항상 아름다운 말을 합니까? 어쩌면 그렇게 잘생겼어? 어떻게 그렇게 멋져? 어떻게 그렇게 선한 일을 했어? 난 너 정말 축복해. 너 너무 격려해. 너 응원해. 화이팅. 이러겠습니까, 죄수들이? 아니요. 감옥은요 욕설이 난무하는 곳이에요. 이 새끼들아 떠대. 제가 이제 군대를 처음 갔을 때 논산훈련소에 딱 갔는데 제가 또 어려서부터 욕도 안 하고 또 교회에서 열심히 크다 보니까 욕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군대를 딱 가서 논산훈련소에 딱 가서 부모님한테 인사 충성 하고 뒤돌아서 이제 염병역을 딱 뒤로 돌아가자마자 군인이 되자마자 막 엄청난 욕을 듣는데 정신을 못 차리겠다고요. 이 새끼들아 미친놈, 이 삑삑삑삑삑삑 막.
막 정신을 못 차리겠는 거예요. 예, 아니 한 번도 욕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 계속 거의 뭐 두 마디 세 마디마다 욕이 막 쏟아지니까 정신을 못 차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야, 너 왜 정신 안 차려 그러면서 또 맞고 막 이랬는데, 예, 바울과 실라가 들어간 감옥 속에 온통 예, 욕설과 신음소리와 복수를 외치는 분노와 내가 그놈 죽여버릴 거야, 날 여기다 가둔 놈들 내가 복수할 거야 막 이런 고함 소리가 들렸을 거고, 살려달라는 비명소리, 살려주세요 비명소리가 들리고 한 맺힌 막 눈물 소리가 막 이렇게 가득했던 감옥이었을 겁니다. 근데 그런 감옥에 지금 찬송과 기도 소리가 울려 퍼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슬픔과 저주의 소리가 이렇게 기도와 찬양 소리가 울려 퍼지자 멈춰지게 되고, 그 감옥 안에 욕설과 수많은 저주의 소리가 뭘로 바뀌었겠습니까? 찬송의 소리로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순식간에요, 그 어둡고 차가운 감옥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와 찬송은요, 지옥을 천국으로 바꾸는 힘이 있다는 것 반드시 믿으시기 바랍니다. 찬송의 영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임하면 감옥과 같은 상황이요, 천국과 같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우리 가운데 오늘 이 바울과 실라 같이 억울하게 매맞고 감옥에 갇힌 듯한 상황, 이런 아주 답답하고 막막한 상황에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사탄이 여러분에게 그 답답한 상황으로 여러분의 영혼을 막 조여올 수 있어요. 막 분하게 만들고 억울하게 만들고 원망하는 마음, 불평하는 마음을 막 집어넣습니다. 두렵게 만들고 억울하게 만들고 누군가를 저주하게 만드는 그 마음을 집어넣을 수도 있었어요. 여러분 마음이 지옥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때 저와 여러분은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함으로 하늘로부터 오는 그 절대적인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바울과 실라가 하늘의 평안과 기쁨으로 절망 가운데서 기도하고 찬송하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면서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졌습니다. 할렐루야. 바울이 지진이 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까? 아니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옥문이 열려달라고 기도했습니까? 아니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이 상황에서 주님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습니까? 아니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바울과 실라는요, 지진이 나게 해주십시오, 옥문이 열려지게 해주십시오, 이 상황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냥 기도하고 찬송하니까, 할렐루야, 그냥 기도하고 찬송하니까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저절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서 필요한 걸 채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알아서 일하셨다는 겁니다. 이게 매우 중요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수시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송하면 우리의 인생의 문제는 저절로 해결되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항상 이 마음속에 소원을 가지고 아뢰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도할 때요 입을 크게 열어서 여러분 크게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찬송할 때도 크게 입을 열어서 크게 찬송하세요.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하고 찬송할 때 여러분들이 구하지 아니한 것, 여러분 인생 가운데 막혀 있는 것, 여러분 인생 가운데 여리고성과 같이 높이 솟아있는 그 문제가 반드시 돌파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고 찬송할 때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전히 저와 여러분을 묶고 있는 그 모든 어둠의 사슬은요, 오늘 이 시간 기도하고 찬송할 때 모두 다 끊어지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뭐냐? 인생의 밤이 왔을 때, 인생이 어둡고 차가운 감옥에 있는 것 같이 답답하고 어려울 때, 그때 이 상황을 어떻게 빠져나갈까 고민하지 말고, 항상 우리는 이걸 어떻게 빠져나가야 되나, 이 어려움을 어떻게 지나가야 되나 이 고민하는데, 그 고민할 시간에 뭐 하라고요? 기도하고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그 답답한 옥문은 열려지게 되고 실타래처럼 얽혀있는 인생의 문제는 저절로 풀려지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그러한 기도와 찬양으로 여러분의 인생에 닫힌 것들이 열려지게 되고 묶여있는 것이 풀어지게 되는 은혜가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날마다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기도는 나를 구원하고 다른 영혼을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누구를 구원한다고요? 나를 구원하고 다른 영혼을 구원하는 능력. 자, 오늘 말씀에서 가장 놀라운 사실은 사실 기도와 찬송 가운데서 지진이 일어난 게 놀라운 사실이 아니고 감옥의 문이 열려진 게 놀라운 사실이 아니라 그 지진이 나고 감옥의 문이 열려지고 쇠사슬이 풀린 다음에 그 다음에 바울과 실라가 한 행동이 진짜 놀라운 일이에요. 자, 지금 감옥이 열렸어요. 쇠사슬이 풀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과 실라는 그리고 다른 죄수들은요, 이제 얼마든지 다 도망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감옥을 지키는 간수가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죄수들이 다 도망갔다고 생각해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칼을 빼서 자결하려고 하잖아요. 당시 로마법은 이제 죄수가 도망가면 죄수 대신 간수가 그 모든 처벌을 받아야 했기 때문에 어차피 죽을 목숨 그냥 여기서 자결하자 이렇게 자결하려고 했는데, 그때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했습니까? 예, 말렸어요. 여보시오, 당신의 몸을 상하게 하지 마시오. 우리가 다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아직 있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기에 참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 감옥에 갇힌 사도 바울과 실라의 상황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감옥에 갇혔어요. 근데 갑자기 지진이 나요. 옥문이 열려요. 우와. 그리고 쇠사슬이 다 풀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보통은요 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주셨다. 야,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셨어. 빨리 나가서 우리를 못 잡는 것으로 도망가야지 하면서 열심히 도망가지 않겠습니까? 아마 저도 그랬을 거예요. 할렐루야, 도망갈 기회가 생겼다. 도망가자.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바울과 실라는요 도망가지 않아요. 그냥 거기 있었습니다. 왜 안 나갔습니까? 예, 그들은 지금요 왜 자신들이 감옥에 와 있는지를요 기도하며 찬송하는 가운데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 감옥에 있게 된 까닭은 우연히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힘이 없어서 이곳에 갇힌 것이 아니다, 이걸 깨달았어요. 사도 바울과 실라는 그들은요 옥문이 열려지자마자 아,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 감옥에 들어와서 기도하고 찬송하게 하신 이유가 있구나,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 하나님은 옥문을 여실 수 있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쇠사슬을 금세 푸실 수 있는 분이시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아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왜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지금 이 시간에 그렇게 하셨을까? 그 까닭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그것을 기도하는 가운데 깨달았고 그 뜻이 뭐라고 생각했겠습니까? 여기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무슨 계획? 누군가를 구원할 계획이 있다. 할렐루야. 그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바로 눈치챘어요. 바로 그 감옥에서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걸요 기도했기 때문에, 기도하며 찬송했기 때문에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의 비밀을 발견하게 됩니다. 지금 시점에서요 바울과 실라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요 그들이 감옥에 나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흔히들 문제에 갇혀 있으면 어떤 인생에 어려움이 생기면 그 어려움에서 빨리 탈출하는 거, 그 고난 가운데서 그 고난이 빨리 해결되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죠. 대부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가 빨리 해결되게 해주십시오. 그게 하나님 뜻입니다라고 생각할 때가 많죠. 그러나 그건 착각이라는 거예요. 지금 바울과 실라도요 감옥에 갇혀 있고 감옥에서 나가는 게 하나님 뜻이 아니었어요. 나갈 수 있는 모든 상황이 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실라는요, 아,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감옥을 나가는 게 아니라 이 감옥 안에 있는 것이구나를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삶의 어려운 환경과 상황이 오면 여기서 탈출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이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많이 생각하지만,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이 상황에서 빨리 탈출하게 해주십시오. 주여, 우리의 인생의 옥문이 빨리 열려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많이 하지만, 그러나 오늘 말씀은요 정말 새로운 관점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때로는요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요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일 수 있어요. 이게 굉장히 괴로운 일이죠. 인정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떤 문제로 계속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 이 문제 왜 해결 안 됩니까? 항상 기도하는데 왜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됩니까? 하나님, 이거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럴 때 많잖아요. 그런데요 그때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문제, 우리가 하는 어떤 기도 가운데서 어떤 문제가 해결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내게 하실 일이 있겠구나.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꾸만 거기다 대고 왜 해결 안 돼요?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는데 아직도 해결이 안 돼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 이 문제가 제가 2년, 3년, 5년, 10년 기도했습니다. 근데 응답이 안 됩니다. 해결이 안 됩니다. 하나님, 그렇다면 이 문제를 통해서 제게 하시고자 하는 게 뭡니까? 그 문제를 통해서 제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게 무엇입니까? 그걸 물어봐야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오늘 바울과 실라가요, 감옥에 나가는 게 하나님 뜻이 아니라 감옥에 있는 게 하나님 뜻이라는 걸 기도 가운데 깨달았어요. 네? 그리고 그곳에서 어떤 하나님의 뜻을, 계획을 깨닫게 됐습니까? 예, 그 감옥에 있으면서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요, 가만히 도망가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분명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분명 여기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한 사람이 있는데 그가 과연 누구일까 살펴보았어요. 그리고 그렇게 바울과 실라가 기다리다가 살펴보니까 마침내 그들이 기다리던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가 누구예요? 그 감옥을 지키던 간수였죠. 간수가 갑자기 죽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들 눈앞에서 갑자기. 그때 그 타이밍 맞춰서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여보시오, 몸을 상하게 하지 마시오. 우리가 왜 여기 왔는지 아시오? 우리가 바다 건너 매를 맞으면서 여기까지 온 데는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당신 때문에 여기 왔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으로 보내서 당신을 구원하라고 감옥에 갇히게 하셨고 매를 맞게 하셨고 지금 이 모든 상황을 예비하셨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자 이 간수가 바울과 실라가 보통 사람이 아닌 걸 알았죠. 그래서 묻습니다. 선생들이여, 내가 어찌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바울과 실라에게 물어요. 그러자 바울과 실라가 대답했습니다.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31절에 뭐라고 대답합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바울과 실라는요, 기도했기 때문에 감옥에 나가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감옥에서 놀라운 역사를 내가 경험하고 또 다른 누군가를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분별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바울과 실라가 기도의 사람이 아니었다면 위기의 순간에 그저 풀려나가게 해달라고, 이 문제가 빨리 해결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을 것이고, 옥문이 열렸을 때 그들은요 바로 도망갔을 거예요. 근데 기도하니까, 기도를 하되 깊이 기도하니까 나를 구원하고 다른 영혼을 구원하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과 뜻을 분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우리 또한 기도해야지만 오늘 이 시간 나를 구원하고 다른 영혼을 구원하는 이 하늘의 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를요 깊이 하지 않고 피상적으로 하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해요. 한 시간을 기도해도요, 피상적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내게 지금 닥친 고난만 어떻게 풀어졌으면 하는 그 기도밖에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뭐겠습니까? 어떤 문제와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어려움 가운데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원하시는 것보다, 그것을 해결하는 것도 하나님의 응답이겠지만 그 해결하는 과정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온전히 알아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믿으십니까? 그저 내게 닥친 고난만 해결되면 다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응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과정을 통해서 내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 메시지를 깨닫지 못하니까 계속 위기와 상황이 해결되지 않고 계속 진행되는 겁니다. 그냥 해결되게 해달라고만 기도하니까. 하나님, 이 문제를 통해서 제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걸 깨달아야 문제도 해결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고난을 주실 때 고난을 그냥 주시는 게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에게는요, 다 고난을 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의 그 고난과 상처를 통해서 내가 다른 누군가를 살리는, 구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이 시간 그러한 인생의 고난과 고통 중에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고난 중에서 나를 구원할 뿐만 아니라 다른 영혼까지도 구원하는 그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우리는요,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는 기도의 능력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는 절망적인 상황을 축복의 기회로 바꾸어 줍니다. 믿으십니까? 기도는요, 닫힌 것을 열고 묶인 것을 풀어줘요. 그리고 기도는요, 나를 구원하고 다른 영혼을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시간 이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는 이 기도의 능력을 모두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의 한숨을 바꾸셔서 기쁨으로 바꾸시고 또 우리의 모든 절망적인 상황을 축복의 기회로 바꾸시는 하나님, 오늘 찬양하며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다시 한번 주의 뜻을 분별하며 알아가는 우리 되게 해달라고 함께 고백하며 찬양하겠습니다.